자, 오늘 게임 파피플레이타임 챕터 삼 깊은 잠 해보겠습니다.
What's the time?
플레이타임!
S M I L E every day. When you are down and out, No need to frown and pout. Smiley Critter's here to say S M.
나
나 바람이 무서워. 난 잠이 안 와.
자, 걱정하지 마. 괜찮을 거야. 영원히 부는 바람은 없으니까.
빵끝?
제발 잠잘 수 있게 도와줘, 캣냅.
자고 싶어, 캣냅.
좀 도와줄래?
잠, 잠, 잠!
마약이야? 마약?
허기워기와 파피 플레이타임을 아실 겁니다. 하지만 최근에 발매된 장난감이 정말 아이들에게 안전할까요? 지금 보고 계신 건 플레이타임사의 만화 시리즈 웃는 동물들로 같은 이름의 장난감이 출시되면서 이를 기념하기 위해서 제작된 작품입니다. 하지만 만화와 장난감 모두 새로 등장한 주인공 때문에 논란에 휩싸이고 있는데요. 바로 캣냅입니다. 이 시리즈의 다른 장난감들처럼 작은 꼬리를 잡아당겨 봐도 보시다시피 별다른 건 없죠. 하지만 전국에서 쏟아진 부모들의 항의에 따르면 아이들이 기이하고 끔찍한 악몽을 꾼다고 합니다.
음흠.
그리고 그 옆엔 언제나 캣냅이 활짝 웃고 있죠. 현재 이 같은 논란이 커지며 플레이타임사에서는 장난감 웃는 동물들 라인에서 캣냅을 전량 리콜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지금은 모든 홍보물에서도 삭제되었죠. 하지만 이미 발생한 피해까지 쉽게 모른 척해도 되는 걸까요? 이 사건의 원인은 아직 명확히 밝혀지지 않았지만 한 가지 사실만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
약간 악덕 기업이네.
아이들과 캣냅을 함께 두지 마십시오.
파피 플레이타임 챕터 쓰리.
응? 캣냅. 야, 나, 음, 시프트가 점프고, 오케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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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뭐야? 어? 뭐야? 나 죽었어? 넘어가자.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엘리엇 루드윅입니다. 오늘날 세상을 돌아봤을 때 딱 하나 우리에게 부족한 게 있다면 그게 뭘까요? 이렇게 물었더니 돈이죠. 항상 부족해요.
아, 인정.
이해받는 거요. 아무도 절 이해 못해요. 믿음이요. 다들 믿음을 잃었어요. 라고 답하더군요. 모두 어느 정도는 진실을 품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보기엔 놓치고 있는 게 있었죠.
그게 뭐죠?
아주 작은 걸요. 그들은 단 한 번도 웃고 있지 않았습니다.
어, 야, 잠깐만.
웃음은 희망이고 웃음은 사랑이며 웃음은 이해하는 것입니다. 저로 인해 아이들이 웃음꽃을 피울 수 있다면 세상에 그보다 더 기쁜 일은 없을 겁니다.
와, 뭐야?
아이들의 희망과 꿈을 일깨우는 불꽃이 되는 기쁨. 우린 희망과 꿈을 통해서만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 어떤 아이도 두려워하지 않고 모든 아이가 보호받는 세상. 아이들은 괴소와 장난감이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아이들은 마음껏 웃어야 합니다. 그들은 사랑받고 안전한 가정에서 지내야 마땅합니다. 그래서 전 플레이타임사의 설립자로서 이 기쁜 소식을 여러분께 발표합니다. 플레이케어, 저희의 사내 고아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단순한 고아원이 아니라 학교이자 놀이터고 가정이 될 겁니다.
이 게임 특, 고아원이 진짜 나쁜 곳임.
이곳의 모든 시설이 지붕 아래에 구축되었고 어디를 봐도 아이들에게 웃음을 선사하는 요소가 곳곳에 가득합니다. 선생님들은 상담가이자 어머니, 아버지로서 아이들이 적응할 때까지 함께할 것입니다. 플레이케어에 들어오는 모두가 기쁨과 영감, 그리고 웃음을 찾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웃음이 있어야 이 삶에도 의미가 있는 법이니까요.
오, 다행이다. 그래도 이게 안 떠졌네? 야, 전화, 전화, 전화.
또 저예요, 올리. 진짜 멋진 곳이죠? 원래 애들이 살았는데 지금은 뭐... 아무튼 혹시 방 한가운데에 있는 조각상 보이세요? 그 아래로 가는 계단으로 가요.
조각상?
내려가면 플레이케어 전체에 전기가 들어오게 해주는 방이 있을 거예요.
아, 여기.
내려가는 열쇠를 드릴게요.
여기 맞지? 올리야. 아, 여기 맞, 여기 맞을긴데.
한 시간 뒤,
이제 열쇠도 있고 지금 가장 궁금하신 건 이걸 것 같네요. 어디로 가지? 자, 다시 나가서 여기 올 때 탔던 전차 왼쪽에 있는 문을 찾으세요.
아씨, 열쇠를 이런 곳에 숨기면 어떡하니, 올리야! 한창 헤맸잖아, 어? 여기? 전차. 여기 아니야?
두 시간 뒤.
자, 보자. 지도를 보자. 오케이. 아, 우와! 뭐야? 이건 뭐 코카인 아니겠지?
플레이타임사는 루드윅 씨의 무죄를 주장하지만 그가 몇십
준비 주택 태도는 아, 나 무서워. 오, 뭐야, 뭐야. 안에 사람 있어요. 야, 빙빙 돌고 있는데?
일어나.
일어나라, 내 아들아. 너는 내 마지막 희망이다. 일어나, 어서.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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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여기 가겠지, 이거. Happy and fun way what are you love? 어, 허기워기.
안녕하십니까, 직원 여러분. 플레이타임에서의 첫날이 시작되었습니다. 이곳에서 새로 만날 가족도 진짜 가족처럼 사랑과 지원을 아끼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될 겁니다. 복도를 자유롭게 걷거나 식당에서 점심을 먹고 아이들이 실컷 놀면서 배우는 걸 보셔도 좋습니다. 과학의 지평을 끊임없이 넓히고 있는 혁신가들과 함께하십시오.
으흠.
성실성과 아이들에 대한 배려로 더 밝은 미래를 만드는 플레이케어 상담사들과 함께하셔도 됩니다. 이제 여러분은 모두 그 미래의 일부로서 존재할 겁니다. 그러니 내일 돌아왔을 때 자기 자리나 업무에 불만이 있더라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관리자가 늘 여기서 귀를 기울일 겁니다. 만약 수년이 지난 후에 돌아온다면 도저히 양심의 가책을 이기지 못한 탓이겠지요.
뭐야?
당신은 어둠과 먼지 속으로 빠져들 겁니다. 기다리고 있는 건 오직 이해할 수 없는 공포뿐이며 당신이 돌아오길 고대하고 찾아내려 안달이 나 있을 겁니다. 그림자 속에서 미소를 지을지도요.
빵끝?
살점과 플라스틱, 빼곡한 이빨을 드러내고 당신을 따스히 맞이하기 위해 가만히 지켜볼 겁니다.
야야, 시선이.
당신이 떠나고 이제 그들의 것이 된 세상에서 당신의 처지를 파악할 시간조차 주지 않을지도요.
음, 음.
집에 온 걸 환영합니다.
Welcome, what the fuck? 아! 아, 머리야. 오!
아니야, 안 돼! 놔줘!
그래, 난 착한 사람이야.
그들은 아무 잘못도 없어.
착한 사람이야. 그래, 난 잘못 없어.
도와주러 온 거야. 하, 이곳이 긴장되게 하나 봐. 여기까지 오게 올리가 도와줘서 다행이야. 덕분에 널 찾을 수 있었어. 기차 때문에 우리 둘 다 다쳤네. 하, 정말로 고생 많았어.
너 때문이야, 너 때문에.
이제 전부 다 설명해줄게.
네가 통수 쳐가지고, 어? 아,
넌 괜찮을 거야. 나도 그렇고. 있잖아. 난 적이 아니야. 근데 널 보낼 수도 없어. 이곳엔 우리보다 더 중요한 일이 일어나고 있거든.
보내줘!
같이 가자. 그래야 너한테 고통을 주고 우리를 괴롭힌 괴물들한테 복수할 수 있어. 놈들은 혼자가 아니야. 원형인 프로토타입의 사도들이지. 함께 해줄래?
함께 안 할까 하면 죽일 거잖아, 나를.
아, 드디어 드디어 빛이 보게 되는구나. 정말 감동, 감동적인 순간이야. 아. 내 길이 어디니? 여기니? 여기니? 어디야? 나 길.
프로토타입도 우리가 가는 걸 알아.
아,
도망치라고 하면 네가 정문에 도착하기도 전에 죽여버릴 거야. 내가 그 끔찍한 상자 속에 갇혀 있었던 것도 그놈 때문이라고. 넌 그 녀석이 무슨 짓을 했는지 전혀 몰라. 나랑 같이 죽여버리자. 모두를 구할 수 있게 도와줘. 우리가 다 봤어. 네 능력을 봤다고. 헉일 죽이고 마미도 죽이고 날 풀어줬지. 이 일을 할 사람은 너밖에 없어. 캣냅이 오고 있어. 프로토타입이 우릴 막으려고 보낸 마지막 녀석이야. 올리가 연락할 테니 일단 가. 조심해야 돼.
캣냅이 챕터 쓰리 마지막 보스인가? 근데 어디가 할까 하냐? 오,
저기, 저 올리예요.
그게 올리야.
파피한테 설명은 다 들으신 것 같네요. 파피가 돔의 예비 전원을 켰어요. 이제부터 할 건 아주 간단해요. 가스 생산 구역의 전력을 복구하기만 하면 돼요. 우선 방금 지나온 홈 스위트 홈으로 돌아가야 돼요.
Home Sweet Home.
거기 현관 근처에 커다란 전선이 있을 텐데 그걸 찾으세요. 그리고 플러그를 조각상 아래에 꽂으면 돼요.
자, Sweet Home이 어디?
우와, 보세요. 당신이 홈 스위트 홈 안에서 켰던 발전기 기억나죠? 그건 그 건물에서만 쓰는 예비 발전기였어요. 건물마다 다 하나씩 있죠. 방금은 홈 스위트 홈의 예비 전력을 여기로 끌어온 거예요.
음,
이거면 절반은 끝난 거죠. 하, 이제 어디로 가지? 이 근처는 어디든 위험하거든요. 특히 놀이터가 그래요. 우, 음, 아무래도 학교가 제일 나을 것 같아요.
학교.
캣냅은 평소에 학교에 잘 안 가거든요. 바로 열쇠 보낼게요.
자, 열쇠, 플리즈.
아.